하려는 거는 속도와 가속도의 관계인데요. 빼고, 빼고. 네, 속도, 가속도의 관계를 제가 설명을 할게요. 네, 그냥 간단하게 할게요. 이거 물리 배웠으면 되게 간단하게 또 알 수 있을 텐데요. 물리를 그냥 수업이라도 들었으면은 속도를 미분하면은 가속도고, 그리고 거리를, 거리를 미분하면 속도고, 이것만 다 알면 돼요. 이게 끝이에요. 속도를 미분하는 가속도라는 거는 속도가 증가, 어, 어떻게 증가하고 있느냐, 뭐 속도가 시간에 따라 점점점 증가하고 있다. 이런 가속도가 일정한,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고 있다. 그럼 가속도가 상수가 나오겠죠. 내 속도가 계속, 계속 일정해요. 계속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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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계속 같은 속도로 가고 있으면 가속도는 영이 나오겠죠. 속도가 증가하지 않으니까. 그리고 거리가 일정한 수로 증가한다. 그럼 속도가 일정한 수가 나오는 거겠죠. 등, 속도가 뭐 거리가 시간에 따라 비례해서 증가. 그럼 속도도, 속도는 일정한 값이 되는 거예요. 그때 가속도는 바로 영이 되겠죠? 뭐 이 정도까지는 뭐 가속도는 잘 안 나오는데 가끔 나오기도 하니까, 네. 어려운 문제 나올 때 가끔 나오더라고요. 근데 수능에서는 안 나올 거예요. 아마 가속도가 설마 설마 가속도가 나올까? 속도 미분하면 가속도라는 것만 알려주세요. 그러면 문제 갈게요. 문제는 아프리카 티비로 지금 띄우겠습니다. 네. 아이고. 자, 문제 오 번을 갈게요. 두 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피큐의 시각 T에서 속도를 각각 브이피, 브이큐라고 합니다. 그럼 이 그래프를 그립니다. 아, 정말 그림 못 그리네. 여기를 B라고 하고요. A라고 합시다. 그리고 브이피를 이렇게 그리고 Q를 다른 색깔로 이렇게, 어! 이렇게, 아, 어떻게 이렇게 그려요. 네. 에이씨, 이렇게 하자. 이렇게 그려요. 네. 일단 속도 문제를 풀 때는 구간마다 그냥 다 나눠버리는 게 제일 빨라요. 뭐 이렇게 나눠줄 끈, 그리고 A가 여기 있으니까 뭐 A 좀 수상하니까 이렇게 나눠버리고, 요 구간, 그리고 요 구간, 요 구간, 요 구간 네 개 나오네요. A, B, C, D 계속 정해져 버리는 게 가장 편해요. 속도 편하고. 그럼 이제 풀게요. 그리고 브이에이에서는 브이큐, 브이큐가, 브이큐 값이 A일 때 영이라는 거. 그리고 영부터 B까지, 영부터 B까지 브이티 빼기 브이큐, 브이피 빼기 브이큐라는 건 요 사이 브이피에서 브이큐를 뺀 거라는 거는 요 둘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거죠. 브이큐에서 브이피 뺀 건 요 거리고, 이 거리고, 이 거리고, 이 거리고, 이 거리를 죄다 미분했다는 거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값, 이 비, 빗금친 부분이 영부터 B까지 브이큐를 절대값 한 거랑 같대요. 그럼 절대값 했다는 거는 요거를 요렇게 붕 띄웠다는 거니까 이렇게 그러면 요 값도 A겠죠. 똑같이. 네, 그럼 이거를 방금 말했던 요거를 식으로 쓰면요. A 플러스 B, 이 A는 전부 다, 전부 다 양수예요, 양수. 그냥 간 거리 그 자체 말하는 거예요. 위치가 아니라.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A, A 플러스 D와 같아요. 그럼 A 지워지고 B, B 플러스 C 요, 요 두 개, 이 두 덩어리, 요거랑 요 덩어리가 이거랑 같은 값을 가진대요. 하나 알았, 하나, 하나 알았네요. 네, 그 다음에 피큐가 출발한 후 B, B까지 움직인 거리가 같을 때 옳은 것. 피큐가 출발한 후 B까지 움직인 거리가 같대요. 위치랑 움직인 거리는 되게 다른 거 아시죠? 움직인 거리는 항상 절대값을 씌운 값을 말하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이걸 저걸 식으로 쓰면은 이거 한 가 첫 번째, 두 번째는 P에서 Q까지 움직인 거리, P가 움직인 거리는, 근데 P는 어차피 죄다 양수로, 양수 쭉 갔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죠. 움직인 거리가 곧 위치예요, 얘는. 그래서 B 플러스 C 플러스 D, 이게 P가 간 거리. 음, 안 보인다. P가 간 거리. 그리고 Q가 간 거리는 Q의 위치는, 위치를 만약 한다면, Q의 위치를 한다면, 어, Q의 위치를 설명하려면요, 저거를 D 마이너스 A를 해야겠죠. 근데 위치가 아니고 거리니까 무조건 절대값 씌워주는 거예요. A 플러스 D예요. 거리는, 간 거리는 Q의 위치와 거리가 각각 달라요. 왜냐면 얘가 뭐, 그러니까 뭐 글씨로 표현하자, 표현하자면은 Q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간 거죠. 네. 근데 위치는 여기인데 간 거리는 요것도 다 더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다 더해주는 거니까. 네. 그러면 이게 두 개가 같대요. 이 두 개가 같다고 합니다. 합니다. 지워요. B 플러스 C는 A랑 같다는 게 또 나왔네요. 응? 아까 네, 맞죠? B 플러스 C는 A예요. 어? 아까 B 플러스 C가 D랬는데? 그럼 얘는 A인가? 그러면 D는 곧 A네. 이것도 나왔네요. 그러면은 저 위에 그림을 보기 좋게 고쳐요. A라고 고치는 거죠. 이 두 덩어리 요소랑 요거랑 이게 같은 거예요. 항상. 하나, 둘, 세 개가 같은 값을 가지네요. 그럼 이제 문제를 풀까요?
일단 첫 번째, 아 그냥 여기서 두고 풀겠습니다. 그러면 점 P가 출발한 후 T까지 움직인 거리는 점 P가 출발한 후 B까지 또 움직인 거리네요. 근데 B는 상관할 필요 없죠. B 플러스 C 플러스 A를 말하는 거네요. B 플러스 C 플러스 A가 Q에서 B, 브이큐를 절대값 한 거를 영부터 A까지 움직인 거리의 두 배래요. 움직인 거리였으니까 원래 위치는 마이너스 A가 되겠지만, 왜냐면 음의, 음 쪽으로 움직였으니까 움직인 거리였으니까 그냥 A가 되겠죠. 이에이래요. 근데 아까 B 플러스 C가 여기에서 B 플러스 C가 D였고 D는 곧 A였으니까 얘는 또 이에이 똑같이 되겠죠. 기역은 맞아요. 그럼 니은을 볼게요. Q, 피큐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동안 점 P가 움직인 거리는 또 같네요. 아까 절대값 브이큐, 브이큐가, 브이큐가 영부터 A까지 움직인 거리보다 작다래요. 그러면 피큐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였던 거리라는 거는 움직이는 시간은 봐봐요. 얘가 영부터 A까지죠. 이때까지가 브이큐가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고 이, 이 방향까지는 얘는 양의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었으니까 그럼 이때까지 말하는 것 같아요. 영부터 A 때까지. 이때까지 중에서 P가 움직인 거리는 B죠. 요 거리. 아, 이거 빗금 친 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제가 좀 지금 P는 요겁니다. P는 지금 이만큼 움직인 거래요. 거리예요. B죠, B. B. B가 A, A보다 작다. 이렇게 나온 거네요, 지금. 근데 아까 B 플러스 C는 곧 A였잖아요. C도 양수고 B도 양수예요. 항상 제가 여기서 말하는 건. 그렇기 때문에 B는 항상 A보다 작은 거 맞죠? B 플러스 C가 A니까. B 플러스 C가 A인 거니까. 네. 당연히 그럼 더한 거랑 같은 건데 B는 A보다 작겠죠. 그리고 T가 B일 때 피큐 사이의 거리는 점 P가 출발한 후 B까지 움직인 거리와 같다. 이번엔 피큐 사이의 거리네요. 피큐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또 이번에 아까 또 움직인 거리와는 또 다른 걸 사용해야 되죠. 피큐 사이의 거리라는 거는 피큐의 위치를 알고 나서 하는 거예요. 피큐의 위치를 안 다음에 그 피큐 사이의 위치를 서로 빼면은 그게 피큐 사이의 거리가 나오겠죠. 그러면은 점 P일 때 P의 위치를 알아볼게요. 근데 P는 아까 위치랑 거리가 같다고 했죠? 어차피 계속 양수로 갔은 거니까. 그럼 P의 위치는 P의 위치를 구하면 B 플러스 C 플러스 A죠.
B 플러스 C 플러스 A. 이거 이렇게 이 자체가 그거니까 이게 V, 아까 P의 함수예요. 이게 Q의 함수인 거고 B 플러스 C 플러스 A가 P의 위치인 거죠. 그러면 Q의 위치를 아까, 아까 말했듯이 Q의 위치는 얘는 마이너스 방향으로 가요. 처음에는 마이 그래서 마이너스 A 그리고 플러스 음, Q의 위치 마이너스 A 플러스 D인데 D가 곧 A니까 A죠. 어? 그러면 얘는 원점에 있겠네요. 위치가. 그러면 영이고 이거고. 그러면 얘 사이의 거리는 B와 Q 사이의 거리는 이거겠네요. 그냥 영 빼기 B 플러스 A 플러스 C 빼기 영이니까. 그러면은 이 둘 사이의 거리가 점 P가 출발한 후 B까지 움직인 거리와 같다. 그렇겠죠? 얘가 원점이니까 같은 거죠. 이것도 맞네요. 아, 힘드네. 한 문제 하는데 십 분 걸렸어요. 네. 네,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 육 번 문제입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 라디안 문제인데요. 이거 조금 까다롭긴 한던데 네, 제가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 띄우고 저는 손으로 띄우겠습니다. 지금은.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고 일이고 그리고 중심각 크기가 일 라디안, 중심각 크기가 일 라디안. 그러면 여기 자동으로 나오죠? 뭐 L은 R 세타니까 R은 일, 세타도 일, 호의 길이가 일이네요. 똑같이 일, 일, 일. 그러면 P가 영에서 출발해서 A를 거쳐 B까지 출발하는데 삼 초가 걸렸다. 얘가 여기, 여기서 A, B입니다. 여기서 가는데 이렇게 쭉 이렇게 가는데 죄다 삼 초가 걸렸다는 뜻이에요. 그러면은 또 여기 색깔이 있는데 오에이에서 속력이 시간에 정비례한대요. 정비례한다는 건 일 차 함수로 얘기하는 거 아시죠? 그러면 어떤 상수에 대해서 정비례한다는 거니까 얘가 가는 V가 케이티라고 놔요. 네. 그러면 아, K, T라고 놓지 말고 케이엑스라고 놓읍시다. 속도가 케이엑스예요. 그리고 A에 딱 왔을 때 T만큼 시간이 지났다고 칠게요. T만큼 시간이 지남. 이 지남. 시간이 지났어요. T만큼. 그럼 딱 여기에서 B까지의, B까지 가는 거는 B까지 가는, 갈 때 있는 속도는 여기에서 딱 증가하지 않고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딱 그 속도에서 계속 같은 속도로 간대요. 그럼 여기에서 속도는 또 V는 케이티겠죠. 네, 여기서 T는 상수, 상수입니다. 변수가 아니고 X가 변수고. 그럼 이제 뭘 이용해서 푸냐면 총 걸린 시간이 삼 초라는 걸 이용해서 풀어야겠네요.
그러니까 여기서 걸린 시간은 분명히 삼 마이너스 티초가 걸렸겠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티초만큼 걸렸을 거예요. 이거를 이용해서 풀 거예요. 풀겠습니다. 그러면은 거리, 그리고 A의 영부터 영, A, B까지 총 거리가 이라는 것도 이용할 거예요. 그럼 이제부터 풀겠습니다. 그러면은 속도를 적분한 것은 거리예요. 이걸 이용합니다. 영부터 t까지 속도, 이 속도 요걸 이용해요. 케이엑스를 적분한 게 일이에요. 거리가 일이니까. 그리고 저 아까 이 요만큼 이만큼 거리도 일이니까. 그리고 여기서 걸린 속도는 삼에서 t만큼 뺀 만큼 시간이 걸렸겠죠. 이만큼 시간이 걸렸다는 걸 알아요. 그러면은 풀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서 속도는 아까 t만큼 시간이 딱 정-, 지났을 때 케이티, 이게 여기서 속도예요. 그러면 케이티 곱하기 삼 마이너스 t가 일. 이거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은 금방 풀 수 있어요. 네. 그러면 이어서 풀게요. 적분 풀어요. 케이분의 이엑스 제곱 티영은 일. 그랬으면은 케이분의 이티 제곱은 일. 하나 나왔죠. 케이는 이 분의 티제곱. 이게 나왔어요. 여기를 옆에 넣어버려요. 그러면 케이라는 게 아까 이분의 티제곱이었으니까 넣으면 이분의 이분의 티제곱 곱하기 t 삼 마이너스 t가 일. 지우고 지워지고 양변에 t로 곱합니다. 이, 삼 마이너스 t는 t. 그러면 육은 이 마이너스 t는 t. 그러면 t는 이. t 이 초 딱 걸렸네요. t라는 것은 영부터 a까지 가는데 걸린 시-, 시간이에요. 딱 답이네요. 영부터 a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몇 초인가? t를 구하라. 이 초. 답은 사 번. 어, 끝났습니다. 네.